어, 사극 물론 힘들겠지만 네, 도전하고 싶은 또 사극이 있습니까?
사극은 네, 이번에 정말 많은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사극에 대한 어, 되게 사극을 또 하고 싶고요.
네. 네.
예, 뭐 역할이 온다면은 사실 뭐 여러 가지 역할을 해보고 싶은데 좀 냉철한, 예, 약간 눈 한쪽밖에 안 보이는 거죠. 예.
아.
한쪽만 보이고 약간 길게 머리 길게 하고, 예, 칼 두 두 개 들고 다니고, 예.
아, 눈 한쪽만 있어. 아, 아, 머리를 길러서 이렇게 싹 하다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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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하다가 쓱 하다가,
예. 예, 머리 길러서 한쪽 이렇게 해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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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웃자, 웃자.
웃지도 않고 잘. 예. 그래서 싸울 때는 되게 한 칼로 싸울 것 같은데 두 칼로 멋있게 싸우고.
와.
예. 아니에요.
와. 아, 왜, 왜 안 돼요?
좀 아니야? 아니야?
아, 다칠까봐.
아닌 것 같아.
다칠까봐, 다칠까봐. 네. 아니, 왜냐면, 하다가 또 죽을까봐.
네.
네. 네. 아니, 아니. 싸움 잘하니까 괜찮아요.
예. 되게 잘하는 싸움.
되게 잘해.
싸움 되게 잘하는.
아니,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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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도 칼이지만, 네.
한 십 대 일까지는 가능한.
네, 아니, 안 죽어.
안 죽어.
안 죽어. 딱 하고, 어, 죽는다 했는데, 나중에 물에 빠졌는데, 어, 나중에 딱 살아나.
예. 어, 혼자서 걸어 올라.
어, 딱 복수를 꿈꾸고.
네.
으아, 나왔다, 나왔어. 나왔어. 작품 나왔다.
어, 좋네요.
아, 혹시.